이십일 주 만에 출전하고 있는 팔 번 오라여걸. 모든 말들이 차분하게 출발대로 들어섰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를 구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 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안쪽에서 삼 번 색달미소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바깥쪽 육 번 경성의 별이 이 위권에 자리했고 외곽에서는 팔 번 오라여걸, 차분한 전개로 십 번 인류시대가 역시 선두권 공략에 나섭니다. 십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인류시대 이소연 기수와 호흡을 맞춥니다. 안쪽 팔 번 오라여걸 이번 경주 관심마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차분하게 선입전개 안쪽 구 번 천년약속, 계속해서 인코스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가는 삼 번 색달미소, 바깥쪽에서 오 번 백두천가가 오 위권 자리했고 중하위권에 이 번, 육 번, 칠 번이 쳐져 있습니다. 선두 안쪽에서 팔 번 오라여걸 계속된 선두, 바깥쪽 십 번 인류시대와 함께 사 코너까지 끌고 가고 있습니다. 팔 번, 십 번, 구 번, 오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본격적인 승부 바깥쪽 팔 번 오라여걸과 안쪽 틈을 공략해들은 구 번 천년약속, 바깥쪽 삼 위권에 십 번 인류시대가 자리했고 선두권 세 마리의 삼 파전 속 바깥쪽 관심마인 팔 번 오라여걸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안쪽 구 번 김홍건 기세 천년약속 근소하게 앞선 가운데 팔 번, 구 번, 십 번 순 좌위권 바깥쪽 사 번 안쪽에서는 오 번 마가 맞섭니다. 선두는 팔 번 오라여걸 선두권 구직에 나섰고 이 위권 혼잡속 십 번 인류시대 바깥쪽 사 번 중문신화가 순식간에 역전승, 선두는 사 번, 사 번, 팔 번, 십 번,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 바깥쪽에서 순식간에 역전승을 이끌어냈습니다. 사 번 중문신화.